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마감 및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머니프리웨이 모에이고요. 오늘은 시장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상승이 시작을 했는데 엔비디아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요. 삼성전자의 유기판 이슈가 있었는데 어, 이슈가 되는 종목들은 주가가 그렇게 안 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보기 전에 시장 먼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외국인이 이천억을 넘게 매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 기관에서 어, 천칠백육십육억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저항으로 어, 형성이 되었던 이천오백구십이 포인트를 돌파를 했고요. 이제는 이천육백이십 포인트까지 상승 여력이 좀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흐름을 보시게 되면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관 쪽에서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개인들도 역시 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저항으로 형성되었던 가격이 칠백오십오 포인트 부근이었는데 이거를 돌파를 하게 되면서 이전에 다시 한번 저항 부근이었던 칠백칠십, 칠백팔십오 포인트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그 전에 제가 이 얘기를 좀 해드렸거든요. 오백, 아, 칠백육십 포인트가 저항인데 이 저항마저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섹터로 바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급드렸던 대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제이의 에이치비엠, 에스오에이엠, 에스오씨에이엠엠 관련 협의 소식에 상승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가 자체 메모리 표준인 에스오에이에이 씨에이엠엠을 만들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과 상용화 가능성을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시제품 교환하고 성능 테스트 중이고 올해 말쯤에 양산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에 따라서 심텍, 티엘비 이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 뭐 티엘비의 경우는 지난 금요일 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유는 모르는데 여기에서 이슈가 좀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관련된 종목들 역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이 차 공급망 에너지 대화를 개최를 했는데 뭐 여기에서는 반도체 엠오유 체결, 그 다음에 반도체 분야 알앤디, 인력 양성 등 반도체 협력 기반을 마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외에 오십이 주, 이 시간이죠. 그에 대한 얘기도 있었는데 이거는 마무리가 좀 된 것 같아요. 안 되는 걸로 확정이 되는 듯한 뉘앙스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관련된 종목들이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티엘비가 오늘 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유리기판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유리기판 사업 진출, 모멘텀 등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삼성전자 자체적으로는 상승을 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뭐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유리기판 관련주라고 얘기를 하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와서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요. 뭐 이 안에서 종목들을 좀 선별을 해서 매매에 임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항공 저가항공 여행 관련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십이월 항공 여객수가 어, 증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십이월 외국인 방한객수가 십이만 백이십칠만 팔백육십삼 명으로서 전년 동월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십이월 국적사 이용 유임 여객수가 전열, 전년 동월 대비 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십이월 달에 한동훈 국힘 대표가 떠났죠. 그런데 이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관련주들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방위산업 전쟁 및 테러 관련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상반기 유럽, 북유럽 일 개국과 방산협력 논의 소식 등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북유럽 국가의 방문은 최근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방위비 확대 압박과 무관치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지난 유럽에서 납기일 준수, 그 다음에 가성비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으면서 지금 케이 나인이나 천무의 폴란드 수출에 이어서 루마니아의 칠월 또한 케이 나인 자주포 공급을 체결을 하는 등 뭐 이슈가 좀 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요구를 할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미국에서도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국내 쪽으로 좀 압박을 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시장에서는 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나왔던 뉴스였죠. 폴란드 정부가 어, 폴란드 원전 수주 계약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뭐 이에 따라서 재검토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게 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재검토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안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엠오유는 큰 구속적인 뭐 체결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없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돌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동차 및 자동차 대표주, 부품주 사월 이일부터 관세 시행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현대차, 기아차를 필두로 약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전선 전력설비 관련주 이슈가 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전력망 확충법, 국회 산자부 소위 통과 및 메타, 이거예요. 통과 및 메타 세계 최장 케, 어, 해저 케이블 구축 프로젝트 공개 소식, 뭐 이 내용인데, 보시게 되면 에너지 삼 법이라고 얘기를 했죠. 전력망 확충법, 고준위 방폐장법, 그 다음에 해상풍력 특별법, 이게 지금 통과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메타가 역시 세계 최장 해저 케이블 구축 프로젝트를 공개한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보톡스 관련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톡신 필러 중심의 의료 산업 상, 어, 성장 전망 등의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톡스 쪽으로 진출을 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좀 몇 개가 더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향 수출이 백오십칠 퍼센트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전분기, 아, 전월 대비인 거고요. 이거는 전년 대비거든요. 전년 대비해서 백팔십삼 퍼센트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중국 쪽은 좀 줄어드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월별로 좀 줄어들었는데 연간으로는 상승을 했고, 브라질 쪽에서는 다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브라질 쪽도 어떻게 보면 미 쪽으로 보게 되면, 미용 쪽으로 보게 되면 뭐 꽤 수준이 높은 그런 모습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코스피 쪽으로 확인을 좀 해보시게 되면 말씀드렸던 대로 뭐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큰 폭으로 상승을 하지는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자동차 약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도 강보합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머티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가 상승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차전지가 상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삼성생명과 삼성화재, 동양생명 이런 종목 쪽으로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조선주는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조선주가 단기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선보다는 기자재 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오늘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도 특징적인 종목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보시게 되면 에이치엘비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청당 제약, 보노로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네이처셀, 동국제약 뭐 이런 종목들 상승하고 있는데, 동국제약 차트가 오늘 슬쩍 나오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큐로셀이나 에이프릴바이오, 디앤디파마텍, 에이치엘비 제약, 올릭스가 오후 들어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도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대주전자 재료 이런 종목들 보면 하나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어, 피엔티 이런 종목들 상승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필옵틱스나 와이씨, 태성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유리기판 관련주죠. 그리고 로봇주 일부 하락을 하는 모습이고, 게임주가 오늘 힘을 못 쓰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나 나노신소재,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런 종목들은 또 이차전지랑 엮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도체도 일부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터주 오늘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도 하나의 특징적인 내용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섹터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으로 넘어가는 거죠. 종목 에이에스. 어, 원텍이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죠. 원텍이 피부 미용 치료 어, 레이저 기기 파스텔 프로에 대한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획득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월 삼일 날 관심 종목으로 했고 일월 칠일 날 매수가 되는데 박스권으로 이어지다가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슈가 좀 됐던 게 글로벌 텍스프리가 오늘 뉴스가 나왔거든요. 뭐 소폭 조정은 좀 받아주고 있습니다만 어, 국제표준화기구의 정보 인증을 획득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정보 분야 쪽에서 가장 권위 있는 국제표준 인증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 카카오페이 오늘 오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해외 투자자들이 동사의 그 투자 매력 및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인식을 전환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이피오 이후 지난 삼 년간 적정 valuation이 타사와 비교하게 되면 뭐 이에 대한 이번에는 뭐 향후 upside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퍼센트 상승 하락한 종목 그 외에 오늘 매수했던 종목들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덴티움. 덴티움이 중국 때문에 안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국 시장에서 보면 중국 쪽으로 투자가 지속이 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오늘 좀 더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무슨 얘기를 해드렸냐면 저항 돌파를 했습니다. 저항까지 왔고요. 여기에서 올라가게 되면 그냥 홀딩하는 걸로 보시고요. 만약에 오늘 떨어지게 되면 매도하는 방향으로 보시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일단은 팔만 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서 더 임플란트 이슈가 되는 덴티움이었고요. 어, 원텍 아까 말씀을 해드렸지만 레이저 기기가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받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었던 가격을 오늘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전에 저항을 돌파를 했고요. 조정을 좀 받아준 다음에 전 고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고 이 저항을 돌파를 했고요. 오늘 저점이 전 고점 부근에서 조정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육천백오십 원을 육천백 원까지 보시죠. 육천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칠천이백오십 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릭스. 올릭스가 급등이 나오고 횡보가 좀 있었죠. 그런데 제가 말씀을 해드렸던 게 계약금이 구천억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천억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구천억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 저는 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상승 여력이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내일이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 내일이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은 뭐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사만 오천 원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전에는 여기 잡았죠. 사만 원. 사만 원 손절가 잡았는데 이 손절가가 지금 지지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상승하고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사만 오천 원 이탈하게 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눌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만 오천 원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말씀드렸던 대로 엔에이치에서 리, 어, 리포트가 하나 나왔고요. 삼만 삼천 원 부근이 저항이에요. 이 삼만 삼천 원을 다시 한번 뛰어넘는지 어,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고, 뛰어넘는다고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아니에요. 뛰어넘고요. 지지를 삼만 삼천 원 부근에서 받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삼만 삼천 원 지지를 받아야 된다. 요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이브, 오늘 뭐 사 퍼센트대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별한 뉴스? 특별한 뉴스는 없어요. 특별한 뉴스는 없는데 뭐 하이브의 비티에스 완전체 복귀 기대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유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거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건 단기적인 저항이 이십오만 오천 원이었고요. 오늘 조정을 받는데 전 고점 부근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일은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좀 아쉬웠던 건 뭐 엔터주가 전체적으로 약세를 좀 보여주고는 있, 있는데 거래량이 좀 동반됐다라는 게 아쉬운 어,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티엘비, 삼성전자 이슈였던 거죠. 엔비디아 이슈. 그러면서 제가 관심 종목으로는 이월 칠일 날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은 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매수 타이밍이 진행이 되었고요. 그 전에 매수는 분할로 얘기를 좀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뚫고 올라가야 돼요. 이만 삼천 원부터 이만 이천 원대까지 저항이거든요. 지금 이 저항에 걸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저항 돌파를 하게 되면 삼만 이천 원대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만 이천 원이라고 하는 건 이 박스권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원익 머트리얼즈.
어, 삼 퍼센트대에 체크를 했는데 어느덧 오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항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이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이 오늘 나왔죠. 그래서 오늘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라고 체크를 좀 해 놓은 거고요. 이월 십일부터 이월 십일 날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지금은 저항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가 워낙 바닥이기 때문에 관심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만 팔백 원, 이만 팔백 원 돌파를 하게 되면 뭐 새로운 추가 매수 타이밍 한 번 더 나올 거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아니고 내일 혹은 모레 이만 팔백 원 돌파 시 매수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머티리얼즈 저항이 이렇게 있었고요. 이월 십일 날 관심 종목이었습니다. 관심 종목이었고 지금은 지지가 되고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삼만 삼천오백 원 부근대까지는 더 올라가겠죠. 삼만 삼천팔백 원까지 보셔도 되네, 되네요. 삼만 삼천오백 원에서 삼만 삼천팔백 원대까지 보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돌파를 하게 되면 계속 올라가겠죠. 여기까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오늘 매수 타이밍 나왔던 종목입니다. 오늘 매수 타이밍. 근데 매수 타이밍이 나왔는데 저항이 만 구천오백 원이었어요. 내일 조정이 만 구천오백 원에서 종가 마감이 된다. 그러면 어, 내일 모레 정도는 매수 타이밍 나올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와이솔도 오늘 매수 타이밍에 나왔던 종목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관심 종목으로 잡아놨던 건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 타이밍은 오천팔백 원이었고요. 오천팔백 원 돌파 시에 상승인데 지지가 여기에서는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육천백 원에서 육천이백 원대까지인데 만약에 요거를 강하게 뛰어넘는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상승폭이 좀 가팔라질 가능성이 있는데, 만약에 육천백 원에서 육천이백 원에 좀 흔들린다 그러면은 더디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디게 올라간다라는 건 횡보가 좀 이어졌다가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드려 드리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은 KG이니시스, SK이노베이션, 엠아이텍 요 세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있는데, KG이니시스부터 볼게요. 어, 특별한 뉴스는 없었어요. 특별한 뉴스는 없었는데 이게 실적이 좋아지더라고요. 좀 차트를 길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코로나 때 비대면이 이슈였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갔던 거고요. 그 다음부터 이때는 이제 오미크론 얘기가 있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였던 거죠. 그리고 하락을 하는 건데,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밴 결제대행 사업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매출이 낮아졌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작년이 좀 많이 낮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 확인까지 좀 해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올라오지는 못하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삼백십억이었어요. 근데 그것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분기에서는 일 분기, 아, 사 분기가 적자였습니다. 그래서 삼, 사 분기 적자여갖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결국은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변수가 있을 거라고는 보고는 있지만 실적은 turnaround가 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확인을 좀 해보게 되면은요, 이천이십삼 년 사 년의 고점 부근이었던 만 사천 원대까지는 상승 여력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지가 나왔다가 저항 부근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저항 부근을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 타이밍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전하게 본다라고 한다면 팔천팔백 원 돌파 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차 목표가는 구천팔백 원까지 상승 여력 있고 중장기로 만 사천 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요, 사 분기뿐만이 아니라 작년이 좀 적자였어요. 작년이 적자였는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보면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적자였습니다만 올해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분기로 보게 되면 일 분기 실적이 당연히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 매수 타이밍은 십이만 팔천오백 원 부근에서 십삼만 천오백 원대까지 매수 타이밍으로 보면 돼요. 이 분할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차 매수까지 했어요. 십삼만 뭐 천 원, 천이백 원 여기에서 매수 타이밍을 가졌다라고 가정까지 보게 되면 십이만 팔천오백 원은 손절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올라가다가 윗꼬리를 달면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손절가는 사 퍼센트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즉 손절가는 어, 십이만 천 원대에 손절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릴게요. 십이만 천 원 손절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미국에서 지금, 어, 전기차 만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또 호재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엠아이텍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예전에도 관심 종목으로 잡아놨던 종목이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거죠. 중장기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이 박스권을 지금 돌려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뭐 중기로 보게 되면 만 이천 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은 연간으로 보게 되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거라는 거, 그게 이천이십이 년 고점이었죠. 이천이십이 년보다 높은 예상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이 고점이었다라고 하면 뭐 이것도 적어도 전 고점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보수적으로 보게 되면 만 이천 원까지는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관심 갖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세 시 이십칠 분이라서 동시호가가 끝나지 않은 상황인데, 어, 오늘 하루 마무리 좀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프리웨이 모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